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제가 터닝메카드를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네, 오늘 터닝메카드를 롯데마트에서 사고 왔는데요. 많이 팔리더라고요, 요새는. 일단 터닝메카드 윙톡을 이렇게 샀고요. 윙톡 카드입니다. 일단 윙톡 카드를 하나씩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 카드, 에반 미스릴 아머, 무간 스핀 토네이도, 마지막은 윙톡 벌떼의 습격 이렇게 됐고요. 네, 이제 이 카드 3장을 섞어볼게요. 저도 지금 아예 모르는 상태입니다. 이제 이렇게 섞고 섞고 섞었어요. 여기에서 가운데를 해야겠죠? 일단 먼저 뒷모습을 보여드릴게요. 뒷모습의 윙톡 변신 모습. 이제 그럼 한번 해볼게요. 윙톡 갑니다. 자, 여러분 아시죠? 메카니멀 고! 오! 20점 받았네요. 20점. 20점이죠? 제 거를 다시 조립하고 역시 윙톡이네요. 톡톡 쏘는 네, 벌. 윙톡은 진정한 파란색이죠? 이제 이 카드 두 장을 해볼게요. 먼저 이 카드 먼저 해볼게요. 메카니멀, 아 맞다, 이렇게 하지 참. 이렇게 옆으로 보여드릴게요. 메카니멀 고! 짜잔, 이렇게 변신했어요. 오, 이거는 50점이네요. 50점. 블링기러니까 50점. 변신을 하자, 변신을 하자. 됐다. 윙톡 변신 완성. 자, 마지막으로 앞으로 해서 보여드릴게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메카니멀 고! 오, 이거는 자기 건데 이게 윙톡이 레드홀이니까 블랙미러니까 10점이네요. 웃기다. 이제 이거를 조립 다시 해볼게요. 네, 윙톡입니다. 롯데마트에 터닝메카드 많이 파니까 거기서 사시면 좋을 것 같아요. 홈플러스하고 이마트보다 롯데마트에 터닝메카드가 많아요. 제가 홈플러스 가봤고 이마트도 가봤는데 오늘 동생 거 사느라고 이마트에는 무관하고 그런 거 있었는데 슈마 같은 거 캉시하고 나백작. 그다음 또 홈플러스는 무관, 나백작, 캉시밖에 없었습니다. 네, 그래서 롯데마트에서 사는 게 더 좋을 것입니다. 그럼 이상으로 터닝메카드 윙톡 소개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